그래도 운이 좋으니까 금전은 마르지 않아요.
어, 네.
이분들은.
선생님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포천의 연화정사 약사 선녀입니다.
네, 선생님 이제 이번 시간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 띠별운세 양띠분들에 대해서 좀 가르쳐 주세요.
네네네. 네네네. 그러니까 한마디로 좀 우리 같은 사람들 많이 있어요. 초년에 실, 결혼 실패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일부 종사 못하는 사주팔자들 많아요.
어, 네.
건강도 안 좋고 술 마시면 단명해요. 그래도 운이 좋으니까 금전은 마르지 않아요.
어, 네.
이분들은. 그냥 정신적으로 어떻게 보면 생각이 조금 많아. 내 사주팔자가 이렇다 보니까 그러니까 몸에 꿈자리도 이 사람들은 꿈자리도 맞고 직성도 강해요.
음,
차가운 면이 엄청 많아요. 차가워요. 우리 같은 사람들 많이 있는 사람들이에요. 양띠들은.
어.
그냥 한마디로 신병 조금 있는 사람들 대부분 많아요.
어, 그러면 뭐 좀 이렇게 대비를 한다거나 조심할 수 있는 뭐 그런 건 있을까요? 이 양띠분들이?
가만히 있지를 못하니까 막 사방팔방 돌아다니는 사주예요. 그래서 돌아다니다 보면 사고수나 뭐 조금 부딪히는 거 낙상수도 있고 그런 거 조금 조심했으면 좋습니다. 금전은 그냥 항상 따르니까 이 사람들은 몸으로 그 병으로 치고 그렇지 금전으로 치는 거 없어요.
이분들은 이제 뭐가 오더라도 금전보다는 몸으로 온다.
네네네네. 이분들은 친구들 때문에 또 손해보는 일이 있어요. 이분들은 친구 때문에 뭐 손해보고 뒤통수 맞을 일이 있으니까 그거를 항상 조심하세요. 몸으로 치니까 그거 조심하고 또 사고수, 낙상수 그런 거 조심하시면 내년 이십사 년에는 그래도 무탈하게 지나가고 좋은 거는 금전은 안 마르는 거예요.
이번 이제 이십사 년 갑진년 이제 양띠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쳐 주셨는데, 뭐 이제 요약해 보자면은 일단 사고 관련된 거는 특별히 조심을 해야 되는 한 해가 될 것이다.
네네네. 네네네. 네네네네. 예, 예, 예.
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
네네네.
네, 그럼 선생님 끝으로 양띠분들에게 한 말씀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네. 예, 이 띠들은 조금 몸 건강만 조심하면 돈은 따르니까 그것만 조심하면 괜찮을 거예요.
네, 알겠습니다. 저희는 그럼 다음 시간 원숭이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